2025년 을사년 6월, 즉 임오월은 불의 기운이 폭발적으로 치솟는 달입니다. 특정 띠들에게는 사고, 갈등, 손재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할 수 있어 주의 경보를 드려야 할 시점인데요. 댓글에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그 한마디를 남겨보세요. 좋은 기운이 당신에게도 꼭 찾아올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도 좋은 기운을 부르는 작은 실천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경고가 필요한 띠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호랑이띠입니다. 임오월은 불이 왕성해지면서 목의 기운을 가진 호랑이띠는 화기를 정면으로 맞게 됩니다. 이로 인해 상사와의 갈등, 금전 손해, 차량 사고 같은 문제에 노출될 수 있으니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운전, 계약, 투자 등에서는 잠깐의 판단 착오가 큰 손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오화와 충을 이루는 달이기 때문에 인간관계 충돌이나 뜻하지 않은 다툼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 내 정치, 친구나 가족과의 불화 등이 급작스럽게 터질 수 있으며 감정 조절이 관건입니다. 평소보다 말을 아끼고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돼지띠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의 기운을 가진 돼지띠는 이번 달 뜨거운 불기운과 상극을 이루게 되어 건강 문제나 스트레스성 질환 또는 예상치 못한 지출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특히 밤샘, 과로, 과음은 절대 금물입니다. 건강은 한번 무너지면 회복이 오래 걸리죠. 또한 뱀띠분들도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을사년과 임오월은 모두 화기가 강한 달로 같은 기운이 중복되면 탈이 날 수 있습니다. 즉, 사화와 오화가 연이어 들어오면서 뱀띠는 과도한 스트레스, 일 중독, 화병 등에 휘말릴 수 있고 주변과의 충돌도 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이런 시기일수록 참는 자가 이긴다는 말을 새겨들으세요. 감정은 가라앉히고 조용히 지켜보며 흐름을 타는 것이 최선의 방어입니다. 또한 너무 무리하거나 욕심을 부리는 것도 피해야 할 행동입니다. 만약 자신이 해당 띠에 해당된다면 6월엔 큰 결정을 미루고 조용히 자기 점검의 시간을 갖는 게 좋습니다. 또한 부적, 기도, 명상 등으로 마음의 중심을 다잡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의 띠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띠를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구체적인 운세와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6월 무사히 넘기고 싶다면 지금 이 영상을 주위 분들과 꼭 공유해주세요.